네, 저희 응답하라 2039 추첨하러 왔습니다. 일단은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아, 배고파. 야, 이렇게 자연스러울 수가 없어. 이대로 강남역 가도 되겠다, 야. 이게 막걸리를 항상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제대로 딴 적이 없어.
병을 이렇게 꽉꽉 눌러줘요.
그래. 오, 대박인데? 추첨도 추첨이지만, 아, 고생했다.
고생하셨어요.
야, 그래도 우리가 올해 진짜 이것저것 많이 했다.
다사다난했죠.
내가 기억에 남는 거는 앨범 내고 막 이런 거 떠나가지고 평택에 진출한 거?
지금까지 있었던 최대 이벤트였죠.
저 친구네 집 가갖고 <clears throat> 밥 먹고 있는데 전화가 온 거야. 평택 뭐 관계자래. 메카닉이 선정됐다고 해가지고 내가 거기서 막 엄청 막 환호를 막 예! 막 이러고 막 이랬거든. 그러면서 얘기한 게 우리가 왜요? 막 이랬어. 그거 하고 나니까 이제 약간 이제 아, 밴드 이거 잘해야 되겠다. 응? 유튜브도 잘해야 되겠다. 응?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것도 올해 또 영형 나 밴드 나갈 줄 알았는데 우리 보컬 형. 난 진짜 밴드 나갈 줄 알았어. 근데 또 기다려주고 하니까 들어와갖고 병철이 아빠 되고 너 백수 되고 나는 뭐 그다지 뭐 별일이 없었다.
네.
무난했다. 내가 제일 무난했네.
유튜브 진짜 열심히 하셨죠.
아, 요새 솔직히 조금 유튜브 열정이 식었다기보다는 시간이 없어. 우리 회사 사장이 바뀌었어. 왜 연말마다 막 무슨 뭐 조직 개편 하잖아.
응.
사장 바뀌니까 나한테 직접적으로 영향이 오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요즘에 나도 막 혼란스러운 거야. 이걸 내가 아, 여유가 진짜 많이 없어졌다. 이놈의 회사는 맨날 비상경영이야. 내가 직장생활 지금 12년 차인데 12년 내내 비상경영이야. 단 한 번이라도 뭐 경기가 좋아서 무슨. 근데 이제 앞으로 유튜브도 올해처럼 이렇게 막 몸으로 하고 막 특집 막 이런 거 많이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 진짜 밴드 하는 것처럼 음악에 더 무게를 두고 가야지. 이제 추첨을 해야지. 점수를 집계를 할게요. 이 백스테이지에서도 달아주셨네. 드럼 1등, 기타 2등, 황강현님 드럼 1등. 아, 장난 아니다.
어씨, 이상하다.
나 2등, 기타 1등, 드럼 2등. 넌 기본적으로 1등 아니면 2등이야. <laughs> 기본적으로 그래. 그냥 뭐 3등, 4등이 3등 하나 있다. 나머지는 다 1등 아니면 2등이야. 나도 1등 아니면 2등, 3등 아니면 <laughs> 와, 이거 나중에 집계해서 보여주면 진짜 재밌겠다. 자, 권준호님. 아, 권준호님 막걸리. 막걸리 여기 있어. 막걸리. 막걸리. 응. 그거 좋고. 권준호님. 자, 권준호님, 저희 메탈라이트에서 막걸리 이거 협찬 이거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진짜. 예, 감사합니다. 예.
형님 1등이다.
<laughs> 야, 가만있어봐. 자, 점수가 집계가 됐습니다. 자, 작곡가 25점, 1등, 영래 2등.
1등!
제가 거의 명승부였죠. 이건 뭐 진짜 이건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지만, 자, 병철이 52점, 주영이 형 56점. 자, 그러면 1등은 저고요. 꼴등은 주영이 형. 둘 다 맞추신 분 였다가 적어볼게요. 결선에 올라가신 분.
진짜 안필이다.
그지, 악필이지.
아, 진짜.
이거 발로 쓴 거 아니에요. 제가 교육을 제대로 못 받아갖고 제가 근본이 없어서. 자, 헤드뱅어 권준호님, 존자님, 매니저, 저희 매니저님, 진짜 매니저님이에요, 저희. 그리고 소마51, CCM 기타 쪼니쪼니 TV. 자, 6분 중에 2분을 뽑을게요. 야, 근데 추첨을 뭘로 하지? 재밌는 거 없나?
뭐 돌림판 같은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야, 됐다. 지구본. 여기 있다. 요걸로 하면 돼, 요걸로 하면 되고. 자, 지구본을 돌릴 테니까 여기랑 이 선이랑 가장 가까우신 분이 이제 당첨이 되시는 겁니다. 자, 헤드뱅어 분이 그 헤비니스 음악 관련돼 가지고 유튜브 채널 하시는데 유럽 쪽에 헤비니스 밴드 많으니까 여기다 하나 붙여드리고, 소마51 이분도 유튜브 채널 운영 중이세요. 그래서 한국 록의 박물관이라고 불리시는, 자, 존자님은 이제 백스테이지라고 이분도 유튜브 채널 한 2,000명 이렇게 구독자 있으신 분인데, 우리 막걸리 협찬해주신 권준호님, 자, 이렇게 보니까 또 진짜 새롭고, 아, 너무 재밌네. 자, 우리 매니저님 CCM 기타 쪼니쪼니 TV, 이분도 유튜브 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자, 아이고, 아유, 바지통이 너무 커가지고. 자, 연습. 야, 요거 재밌네. 요거 재밌네. 자,
세게 돌려야겠네요.
자, CGV 영화 상품권 2매를 두 분한테 드립니다. 자, 첫 번째 당첨자분. 이야. 요거 약간 클로즈업 해야 돼. 요거 논란의 여지가 있어. 자, 요렇게 보면은 소마51님이 이제 당첨 더 가까워요.
아, 소마 51님
소마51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두 번째. 자, 오, 존자님.
존자님.
백스테이지 존자님. 이 존자님이 여러 번 이벤트에 매번 이렇게 응모를 해주시는데 드디어 이번에 됐네요. 예. 자, 추첨을 모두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두 분. 자, 소마51 존자님, 이렇게 두 분, 제 밑에 이 이메일로 핸드폰 번호 그리고 존함 그 정도만 보내주시면 카카오톡 선물 보내기로 저기 CGV 영화권을 2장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